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이븐 차트의 움직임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이븐은 약 16.9원 근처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24시간 거래량도 640만 레이븐으로 꽤 의미 있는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인 4시간 봉을 보시면 9월 중순 약 18.9원 고점에서부터 상당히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게 명확하게 보이시죠? 프라이스 액션을 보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고점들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흥미로운 건 16.9원에서 17.0원 사이 지지선 구간에서 횡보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구간은 이미 여러 차례 테스트를 받았고 지금까지는 버티고 있긴 한데 여전히 빨간 캔들들이 계속 나타나는 걸 보면 매도 압력이 우세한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제가 두 가지 다른 타임 프레임을 사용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4시간 봉은 단기에서 중기까지의 움직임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일별 모멘텀이나 좀 더 정확한 지지저항 구간, 그리고 가까운 시일 내에 진입이나 청산 신호를 줄 수 있는 캔들 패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일봉은 훨씬 더 큰 그림을 보여주죠. 일봉 차트에서는 장기 추세나 더 강력한 시장 구조를 파악할 수 있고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 자주 발생하는 노이즈나 거짓 신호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트인 일봉으로 넘어가 보면 큰 그림이 훨씬 더 명확해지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6월 초 약 33원 고점 이후로 레이븐은 길고 매우 가혹한 하락 추세를 겪었습니다. 고점 대비 거의 50% 가까이 하락한 거죠. 7월 중순부터 8월까지 회복 시도가 있었고 가격을 20원 근처까지 끌어올리는데 성공했지만 안타깝게도 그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결국 다시 하락했습니다. 특히 우려되는 건 8월 말부터 9월까지 강력한 횡보 구간이었던 18.00원 수평 지지선이 깨졌다는 점입니다. 지금 일봉 관점에서 보면 레이븐은 16.50원에서 17.00원 구간에서 안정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 7월에도 지지선 역할을 했던 곳이라서 매수세가 이 구간을 강하게 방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도 이전 고변동성 시기에 비해 크게 줄었는데요. 이건 시장이 다음 방향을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 스마트 머니가 조용히 물량을 모으고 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다만 여전히 강한 하락 추세를 감안하면 이런 가정에 대해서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타임 프레임을 결합하면 매우 강력한 이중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봉에서 강한 지지선이 테스트받고 있는 게 보이면 4시간 봉으로 내려가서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더 좋은 정확한 진입 포인트를 찾을 수 있죠. 반대로 4시간 봉에서 강세처럼 보이지만 일봉이 지금처럼 명확한 하락 구조 안에 있다면 단순히 bull trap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믿어주세요. 이런 함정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히 레이븐 같은 알트코인에서 정말 자주 발생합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레이븐은 아직 하락세 국면에 있고 매도 압력도 완전히 사그라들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중요한 지지선 위치에서는 반전이나 최소한 기술적 반등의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물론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긍정적인 촉매제가 생기거나 레이븐 프로젝트 자체에서 좋은 소식이 있어야겠죠. 그렇지만 기억하세요. 희망은 전략이 아닙니다. 진입하기 전에 강력한 프라이스 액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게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맥락이고 레이븐이 비트코인이나 주요 알트코인들의 움직임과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레이븐 같은 알트코인은 비트코인 심리에 굉장히 의존적입니다. 비트코인이 횡보하거나 강세일 때 알트코인들이 랠리할 기회를 얻지만 비트코인이 폭락하면 알트코인은 거의 항상 더 심하게 떨어지죠. 유동성이 안전 자산으로 몰리거나 아예 시장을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2만 4천 달러에서 12만 5천 달러 구간에서 매우 강한 강세를 보이고 있고 대규모 ETF 자금 유입으로 모멘텀도 강한 상태입니다. 시장 전체적으로도 탐욕 심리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레이븐을 비롯한 몇몇 소형 알트코인들은 아직 이 비트코인 랠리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두 가지를 시사하는데요. 첫째는 소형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이나 주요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다는 것이고, 둘째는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미 정점에 달했고 곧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순환될 거라는 예측이 있거든요. 시장에서 수년간 경험하며 수천 개의 세팅을 분석해본 결과 저는 가장 가치 있는 정보는 깊은 맥락이 필요한 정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공개 플랫폼에서 피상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번 회복 단계를 진지하게 이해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이 회복 단계를 최대화할지, 어느 구간에서 포지션을 추가해야 할지, 올바른 리스크 관리 구조는 무엇인지, 언제 일부 익절을 해야 할지, 연속 신호와 소진 신호를 어떻게 구분할지 알고 싶다면 그 상세 내용은 개인 채팅에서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더 기술적이고 개인화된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리스크 프로파일에 맞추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방법은 010-5558-9639로 레이븐이라는 메시지를 직접 보내시면 됩니다. 암호화폐 세계에서 타이밍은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회복 단계에 반감기 사이클이 더해지고 RWA 붐과 bull market이 겹쳐지면 이런 조합은 아주 드물게 나타나며 황금 같은 기회입니다. 몇 달 뒤에 가서 포지션을 잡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마십시오. 회복이 아직 초기 단계일 때, 세팅이 여전히 최적일 때를 알기 위해서 지금 바로 링크나 문자를 보내주세요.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어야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지금 레이븐코인 회복 국면에 대한 심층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지속적인 최신 분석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꼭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최신 분석 업데이트를 위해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않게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레이븐코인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이나 다른 암호화폐 분석 요청도 함께 남겨주십시오. 저는 항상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항상 올바른 리스크 관리로 트레이딩 하십시오. 감사합니다.